안녕하세요. 숨비재제주농부입니다. 오늘은 어, 노지 과수원에서 전정 작업을 어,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꽃 전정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 귤이 좀 많이 열려서 올해는 꽃을 보면서 어, 천천히 전정을 하고 있습니다. 좀 바쁘다고 생각하면은 너무 일이 어, 급박히 돌아가는 것 같고, 그래서 천천히 하려고 어, 그냥 어, 느긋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보르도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보통 어, 동계방제를 하실 때는 어, 유황을 어, 이제 방제로, 유황 방제를 처음에 하시게 되는데, 어, 유황 특히 즉 어, 자담 유황이나 석회 유황 가지고 예, 방제를 어, 하시는 분도 있고, 그리고 그 다음 방제로는 예, 보르도액 방제입니다. 어, 보르도액 방제를 하시는데 이제 순이 어, 나오기 시작했을 때 그 순을 예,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보르도액 살포를 해야 됩니다. 어, 이제 봄순을 잘 키워야지 그 해에 이제 과일도 깨끗하고, 그리고 흑점병도 덜 생기고, 그리고 더뎅이라는 감귤의 병이 있거든요. 어, 그 병을 어, 덜 발생하게 해서 어, 보르도액 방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르도액에 대해서 영상을 많이 남겨드려봤습니다. 어, 자가 제조하는 방법이나 어, 그리고 뿌리는 방법, 희석 방법 여러 가지를 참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어, 보르도액은 자가 제조도 할 수도 있고, 어, 물보르도액으로 나온 것도 있고 가루로 된 보르도액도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것을 이야기할 거냐. 어, 봄철에 이제 약을 치게 되면은 부착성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즉 그 약이 이제 나무의 그 새순에 그리고 그 이파리에 가지에 잘 붙어서 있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착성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는 어, 전착제를 쓰기도 하고, 뭐 파라핀을 쓰기도 하고, 여러 가지 뭐 기계유제, 기계유제 이런 기계유제를 쓰기도 하고 합니다. 어, 오늘 이야기할 거는 바로 이겁니다. 제가 작년부터 사용하기 시작한 바로 울트라칼슘이라는 수산화칼슘입니다. 뭐 말은 어렵지만 어, 수산화칼슘이라고 하지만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바로 여기 보이는 생석회, 생석회 아시죠? 어, 생석회를 이제 수화시키셔야 됩니다. 이런 생석회를 그냥 구입하셔서 바로 물에 타갖고 쓰시면은 분명히 약해가 발생합니다. 제가 이번에 농협에 가갖고 옆에서 농협 직원이랑 이제 농민이랑 말을 하는 거 봤는데, 예, 생석회를 분명히 구입을 하시는데 그것을 수화시키라는 말을 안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그거 수화 안 시키면은 분명히 약해 날 텐데 괜찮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것을 그냥 물에 타갖고 쓰라는 말만 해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생석회를 농협에서 파는 생석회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예, 이 소포장에서 파는 것도 있습니다. 이런, 이런 봉지에 소포장에서 파는데, 예, 그것도 마찬가지로, 예, 통에 넣고 물에다가, 아, 물을 넣고 희석해서 만드셔야 됩니다. 제가 생석회 수화시키는 방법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고 꼭 그냥 쓰지 마시고 최소한 하루, 하루 이틀 정도는 그 수화시킨 것을 가만히 냅둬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반응이 계속 일어나서 뜨겁습니다. 예, 뜨겁게 이제 반응을 하기 때문에 물과 만나면 그거를 그냥 작물에게 뿌려주면은 나무가 화상을 입습니다. 그래서 그냥 뿌려주시면 안 되고 무조건 생석회, 생석회는 수화를 시켜야 된다. 그래서 어, 보통 밭작물 같은 경우에 이런 생석회를 뿌려서 어, 그 소독을 합니다. 그 밭을 소독하기도 하고 생석회를 뿌리고 거기에 비닐을 씌워서 그 열을 이용해서 소독을 하는 역할도 합니다. 그래서 그 영상 꼭 보시고 어, 그, 그 방법대로 어, 수화를 시키시면은 예, 간단하게 어, 생석회를 어, 수화를 시켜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생석회를 수화시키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이는 황산구리, 황산구리를 두 가지를 이제 혼합해서 만든 게 바로 보르덱입니다. 보르덱. 제가 상록 보르덱을 보여드리는데 제가 두 가지 보르덱을 씁니다. 상록 보르덱이랑 육공육이랑 여기 비케이 보르덱 육공육을 씁니다. 어, 둘 다 뭐 거의 비슷합니다. 장단점도 있고 거의 비슷하고, 예, 그런데, 어, 간편하게 정말 쉽게 쓰시려면은 이런 물보르덱을 쓰시는 게 제일 간편합니다. 이거 잘 흔들어서, 어, 처음에 한 몇 분 동안 잘 흔들어서 쓰시면 간편하게 쓰실 수 있고, 어, 그리고 그 다음으로 하시는 게 자가제조 보르덱입니다. 바로 이것과, 어, 황산동과 그리고 여기 생석회 분말 요거를 수화시켜서, 어, 같이 섞어서, 어, 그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대로 섞어서, 어, 요 물 보르덱을 만들어서 하시는 방법인데 좀 번거롭습니다. 이걸, 이걸 섞는 그 과정이 굉장히 번거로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물에 수화시킨 거를, 어, 그날 사용하려고 그러면은 그 통 속에 이 생석회 수화시킨 게 이렇게 굳어져 있거든요. 그걸 다시 교반기로 풀어주고 하는 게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 작년부터 사용한 방법은 이것입니다. 바로 수산화칼슘입니다. 수산화칼슘인데, 어, 이렇게 생겼습니다. 밀가루 같이 생겼습니다. 어, 메쉬로 치면은 이게 이백 메쉬, 그러니까는 그 입자를 말하는 겁니다. 이백 메쉬가 될 때 이건 삼백 메쉬가 훨씬 넘습니다. 굉장히 곱습니다. 즉 요 수산화칼슘은 요 생석회를 수화시킨 것을 다시 가공을 해서 건조시켜서 이렇게 제품화돼서 만든 것입니다. 즉 가격은 굉장히 좀 많이 차이 납니다. 두 배 이상은 차이 나는데 이게 인터넷에서 한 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요거는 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어떤 것은 십만 원 정도 합니다. 뭐, 어, 그거는 너무 비싼 것 같고 그래서 꽤 비쌉니다. 하지만, 어, 이게 제가 작년에 이 수산화칼슘, 좀 소석회를 이제 가공해서 이렇게 어, 쓰기 편하게 해서 이렇게 만든 것을 이제 사용을 해봤는데, 어, 확실히 지금 봄까지 그 하얀, 그러니까는 보르덱을 뿌린 것이 그대로 잎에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부착력이 아주 최고다. 그리고 칼슘도 마찬가지로, 어, 그 나무에게 칼슘도 공급하는 역할도 많이 할 거라고 생각됩니다. 작년에 이것을 많이 사용하고 나서 아무래도 칼슘 공급도 잘 돼서 그런지, 어, 과일, 과일 맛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요 수산화칼슘, 즉 소석회를 가공한 울트라칼슘입니다. 이건 이름이, 예, 울트라 칼슘이라고 하는데, 예, 울트라 칼슘을 이용해서 이번에도 보르도액 제조해서, 예, 만들 겁니다. 어, 솔직히 말해서 요런, 어, 이런 보르도액을 사용하시면은 뭐 오 다시 오식, 사 다시 사식 막 이렇게 말씀을 주시잖아요. 어, 그런 것을 만들, 오 다시 오식을 만들려면은 이런 보르도액을 일 톤에다가 한 네다섯 푼은 넣으셔야 됩니다. 그걸 넣으려면은 가격이 상당히 부담이 많이 갑니다. 그래서 보통은 그런 것을 못 해가지고 이렇게, 어, 황산동, 여기 황산동입니다. 이게, 어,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짜리, 어, 황산동인데 이런 구십구 퍼센트짜리 고순도 황산동, 고순도 황, 황산동을 구입해가지고, 예, 이것을 물에다 이제 녹인 다음에 그 다음에 이 생석회를 수화시켜서 이렇게 만드십니다. 아, 그래서 그 과정을 조금 더 편하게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 작년부터 쓴 게 이 생석회 분말을 쓰지 않고, 이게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시 이렇게 막 섞어야 되고 쓰기 전에 섞어야 되고 그것이 자꾸만 밑에 가라앉을까 봐 그것을 계속 저어주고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편안하게 하고자, 그리고 부착력을 높이고자 이 울트라칼슘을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굉장히 편합니다. 이것은 이미 수화를 시켜 놓았고 가공을 해 놓은 것이라 그냥 물에다가 타서 쓰시면 됩니다. 즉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요 황산동 오 다시 오식을 만들려면은 황산동이 오 킬로그램 필요하죠. 일 톤에 일 톤 물에 오 킬로그램에다가 요 울트라칼슘 오 킬로그램를 섞으면 됩니다. 예, 울트라칼슘은 더 많이 쓰셔도 되고, 예, 뭐 적게 쓰시지 말고 황산동이 있는 그 이상만큼 요 칼슘은 쓰셔야 됩니다. 즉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어, 살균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 저는 요 황산 아연 비료를 넣습니다. 즉 동량의 삼분의 일까지 넣을 수 있는데요. 즉 삼분의 일이니까 뭐 이 정도, 어, 요거 지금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정도 되나요? 예, 일 킬로그램 요 한 포 정도, 예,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어, 봄에 보르도액을 뿌릴 때 오 다시 오식, 뭐 오 다시, 오 다시 육식, 뭐, 어, 이 다시 사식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예, 약을 뿌립니다. 그래서, 어, 최소한의 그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제품화된 것도 굉장히 많은데, 어, 제품화된 것도 많겠지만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예, 만들어서 써야 됩니다. 만들어서 써야 되는데, 어, 그것을 좀 편하게 하려고 한 게 바로 울트라 칼슘이고, 예, 울트라 칼슘을 이용하시면은 부착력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굉장히 미세하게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어, 사용하기 전에 이런 것을, 어, 사용하기 전에, 어, 그 바로 이제 물에, 어, 타서, 그러니까는 교반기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해주면은 금방 이제 물에, 물이랑 이제 혼합이 돼서 막 요 생석회 분말 같이 나중에 이제, 어, 발효, 그 수화를 시키면은, 반응을 시키면은 이게 떡이 되거든요. 예, 떡이 되지도 않고 바로 이제 물에 녹이는 거기 때문에 바로 이제 섞어서 물과 이제 섞어서, 어, 통에다 붓고, 요것도 황산동도 통에다 붓고, 그 다음에 뭐, 어, 기기유나 아니면은 황산 아연 같은 경우, 아연 같은 경우 저것을 놓고, 어, 이제 약을 뿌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좀 비용은 좀 나가지만 약을 뿌리기 전에 그 제조 과정이 좀 단축이 되고, 그리고 어, 좀 위험성이 적습니다. 어, 뭐 빨리 약을 뿌려야 되는데 이 생석회를 수화시키지 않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약을 못 뿌립니다. 그래서 보통은 물 보르도액을 어쩔 수 없이 비싸게 주고 사서 뿌려야 되는데, 어, 그 과정이 없이 바로 이렇게 분말화된 이런 울트라칼슘 같은 것을 소석회를, 소석회라고 합니다. 아, 이 생석회를 수화시키면 소석회가 됩니다. 이 소석회를 가지고, 어, 이것을 이용해서, 어, 보르도액을 만들어서 예, 뿌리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어, 보르도액을 만들어서 뿌릴 수 있고, 그리고 부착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굉장히 나무에서 잘 안 떨어져요. 그래서 비가 많이 오는 여름에는 이제 제주도에 장마도 있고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때는 제가 이 울트라칼슘을 더 많이 뿌립니다. 즉 이 다시 사식, 이 다시 육식으로 울트라칼슘, 즉 요 소석회를 더 넣고, 어, 뿌리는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써본 경험이고, 그리고 굉장히 미세해서, 어, 저, 어, 생석회보다 굉장히 미세합니다. 미세해서, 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저것을 수화시킨다고 해도 그게 밑에 막 어쩔 때 보면은 밑에 막 내려앉아 있거든요. 찌꺼기들이, 그 덩어리들이. 그래서 이것이 제, 제대로 제가 소-, 석회를 넣어서 뿌렸는지도 참 의문이 들 때가 많았는데, 이것은 굉장히 깔끔하게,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거 말고도 우리가 쓸 수 있는 게 바로 가루 보르도입니다. 이거는 보르도칼이라고 하는데, 예, 농협에서 구입할 수 있는 거고, 어, 일 킬로그램짜리인데, 예, 요거는 그냥 물에다가 타서 쓰시면은 수용성, 즉 수화제입니다. 굉장히 편하게, 예, 쓰실 수 있는 그런 가루 보르도고, 이거는 전착제가 안에 들어있어서, 예, 다른 거 넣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전착제로 기계유를 많이 넣으시는데, 기계유나 아니면 파라핀을 많이 넣으시는데, 예, 전착제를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봄이 되었습니다. 봄이 되니까 이제 보르도액 또 뿌리시는 분들이 한둘 보이기 시작하고, 어, 기계유도 넣어갖고 이제 뿌리셔야 되고, 그리고 거기다가 뭘 넣어서 뿌려야 될지 고민도 많이 하시는 분이 계셔서 오늘은 제가, 어, 새로운 자재를 한번 보여드려 봤습니다. 그리고 보르도액 어떻게 제조를 해야 되는지 그 이야기도 잠깐 해보았고요. 어, 자가제조 보르도액, 어, 뭐 어렵게 보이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어, 보르도액 생석회와 그 다음에 이렇게 황산동, 황산동만 구입해서 이렇게 뿌리시면 됩니다. 농협에서 구입하시면, 황산동을 구입하시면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화공 그 업체나 아니면 친환경 자재를 취급하는 업체에서 이십 킬로그램짜리 이런 커다란 황산동을 구입해서 하시고, 이런 것도 울트라칼슘도 마찬가지로 인터넷이나 농협에서는 팔지 않을 거예요. 소석회 이런 거 다른 거 사시지 마시고, 이건 백광 겁니다. 백광 거 이것도 어, 생석회도 백광 겁니다. 백광 거를 구입하셔서 하시고, 이렇게 황산동이나 생석회 같은 것도 어, 농협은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비싸니까, 어, 그런 데서 구입하지 마시고, 어, 업체에서 구입하셔 쓰시면은, 어, 좀 저렴하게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보르도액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봄철 되면은 이제 보르도액을, 어, 이제 뿌리기 시작하는데 바로 살균 효과를 위해서 뿌리게 됩니다. 그리고 봄철에 이제 진딧물이 생기게 되면서, 어, 좀 강하게 한 백 배에서 백오십 배 정도로, 어, 기계유를 예, 혼합해서 뿌리게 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좀 텀이 한 이 주간 텀을 내서 이렇게 유황, 석회유황 같은 것도 같이 뿌려주게 됩니다. 석회유황은 제가 그 전에 한번 말씀드려봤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시더라고요. 유황은 응애를 잡습니다. 녹응애나 뭐 다른 응애, 잠원증애, 모든 응애를 잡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침투성 그 유황이기 때문에 이건 침투성 그 친환경 자재입니다. 그래서 유황을 뿌리게 되면은 응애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응애가 많다 하시면은 유황을 석회유황이나 자담유황 뿌리셔도 어, 응애를 잘 잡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보르도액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